남에게 피해주지 말기, 말하기 혹은 행동하기 전에 고민 한번 해보기 정말 중요합니다. 씨발 그걸 모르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모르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고요.
저는 인터넷 방송 좋아해요.
오 미친 인터넷 방송 봐요? 저도 보는데 누구 누구? 랄로? 아야츠노 유니? 이러면 안 된다는 거. 반갑습니다. 심심맨입니다. 오늘 제가 할 컨텐츠는 이천이십오 년에 처음 대학에 들어가는 새내기 대학생을 위한 미팅 설명회다. 네가 뭔데 강의를 하냐? 이 새끼 와꾸 봐라. 박살난 새끼가 뭔 미팅 강의를 하냐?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오히려 박살났기 때문에 미팅에 진심으로 임할 수 있다. 그리고 이 미팅 설명회는 제 경험도 포함되어 있지만 제 친구 한 명 있는데 미팅을 진짜 잘해요. 걔를 연구한 거를 바탕으로 제가 이 강의 자료를 만든 겁니다. 백 퍼센트 이렇게 해야 된다는 아닌데 이런 느낌도 있다, 이런 식으로 받아들여주면 좋겠어요. 강의 개요, 미팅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미팅을 어떻게 구성해야 될지, 결혼식이나 행사를 보면 식순이 있죠. 그것처럼 timetable, 식순을 알려줄 겁니다. 자, 미팅 나가는 이유가 뭘까? 다양한 사람과 만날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 뭐 만난 사람 한정돼 있어요. 과 동기들, 선후배들, 가끔씩 중고등학교 친구들 만나고, 아니면 뭐 끽해봐야 알바에서 만나는 사람들. 물론 그 만남만 해도 충분한 경험이 되지만은 미팅을 나가잖아요. 그러면 다른 과, 다른 학교 사람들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는 코딩 배우고 회로 같은 거 배우고 하는데, 아, 너희는 철학 배우는구나, 아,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구나, 이런 새끼도 있구나, 이런 식의 만남을 통해 사고가 확장된다. 매우 건설적인 효과가 있죠. 두 번째, 동기, 친구와 우정을 다질 수 있습니다. 미팅은 이성이란 낯선 존재 앞에서 내부의 결속이 다져지는 이른바 공공의 적 효과가, 물론 반대의 결과가 있을 수도 있어요. 관계가 파탄이 날 수도 있습니다. 술버릇이 안 좋아서 싸운다던가, 아니면 같은 여성, 같은 남성을 공략하기 위해 경쟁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가 생길 수도 있지만 어지간해선 더 친해진다. 세 번째, 다양한 이성을 만나면서 이상형 탐색을 할 수가 있다. 오등분 된 신부 나카노 요츠바라 얘기해보니까, 아, 나는 눈 파란 색깔 별로다, 난 오등분 돼 있는 사람 별로다. 육룡을 만나면, 아, 나는 육룡처럼 좀 소심하고 소녀소녀한 사람이 좋다, 이런 식으로 성격이나 외모를 어떤 사람을 좋아하는지 구체화가 돼요. 만나봐야 돼요. 구체화도. 아, 이것도 중요하죠. 학술 교류입니다. 다른 학과 혹은 다른 학교의 학생들과 술 마시고 무슨 대화하겠어요? 음담패설? 아니에요. 지적인 대화를 하는 거예요. 요즘 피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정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어떤 것 같아? 이런 대화가 주를 이룹니다. 혹시나 학부모님들이 이 영상을 보실 리도 없겠지만 보신다면 우리 딸 미팅 한번 나가봐, 아들 미팅 나가서 공부 좀 하고 와, 이렇게 권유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 강의입니다. 미팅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 미팅이라서 특별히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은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 그냥 평소 행실에 적용될 만한 것들을 미팅에서도 지키면 된다 이거예요. 자, 제가 방금 말한 걸 명심하면서 강의에 들어갑시다. 남에게 피해주지 말기, 말하기 혹은 행동하기 전에 고민 한번 해보기. 이 짤 유명하죠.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정말 중요합니다. 씨발 그걸 모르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 모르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고요. 그리고 새내기 대학생이 되면서 혹은 처음 미팅에 나가면서 이런 기본적인 마음가짐들이 마비가 돼요. 그 간호사가 여러분 궁뎅이에 주사 놓기 전에 톡톡톡톡톡 때리는 것처럼 새로운 환경이 여러분의 엉덩이를 계속 두드리니까 주사가 들어와도 모르는 거예요. 같이 나간 동료들을 잘 챙긴다 라던가 용모를 단정하게 한다던가 이런 것들을 지키지 않으면은 당장의 미팅은 무조건 망할 거고요. 대학의 소문이 진짜 빠르게 퍼져요. 그러니까 당장 미팅은 망하고 앞으로 당신한테 미팅 과팅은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Timetable, 식순. 저희 강의의 주된 강의 목표라고 할 수 있죠. 텐션이 떨어지면 그냥 집 갈까? 이런 소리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 한 명은 우리 얘기 다 했으니까 이번엔 술게임 해볼까? 아니면 텐션이 너무 높다, 잠깐 깔아앉혀 볼까? 이런 식으로 템포를 조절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려면 timetable을 잘 알면 매우 도움이 된다. 자, 처음에 입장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아, 오늘 너무 덥죠. 지하철에 사람 많아가지고 땀냄새가 너무 많이 났어요. 이런 식으로 initiating을 합니다. 얘기를 시작해요. 그리고 식사했는지 물어봅니다. 보통 저녁 시간대쯤에 만나는데 아, 식사는 하셨어요? 안 했다 그러면 메뉴를 고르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못 드시는 거 있으세요? 물어봐주는 게 포인트예요. 이때 주량이랑 선호하는 술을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소주, 맥주 어떤 거 드세요?
아, 전 소주만 먹어요. 헤행.
간혹 가다가 나는 좋은데 아니면 절대 안 먹어, 난 참이슬 아니면 겸상 안 해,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있어요.
아, 전 소주만 먹어요. 헤행.
어디서 왔는지, 뭐 하다 왔는지 물어봅니다. 학교에 있다 왔는지 아니면 집에 있다 왔는지 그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학교에 있다 오셨어요? 뭐 하셨는데요? 아, 시험 공부, 조별 과제, 동아리 활동 물어보고 자기는 어떤 거 어떤 거 했다. 이건 미팅이랑 관계없이 대화의 기본적인 스킬이에요, 사실. 이런 건 아마 중고등학교 국어 시간에 배울 겁니다. 배려하는 말하기 이런 거에서. 자, 그 다음은 자기소개 시간입니다. 이름과 나이, 학번. 아, 저는 심심맨이고 나이는 이십오 세입니다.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아, 이런 식으로 중요한 정보만 딱 말하는 거예요. 비슷한 느낌으로 엠비티아이도 할 수가 있어요. 아, 이 사람은 딱 봐도 아이엔에프피다. 약간 내성적이고 너무 감성적이다. 이런 식으로 알아갈 수도 있고 맞춰보는 거예요. 관심사, 취미 공유.
요것도 미팅이 아니어도 해당되는 건데 취미라는 게 정말 대화의 물꼬를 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대학생 새내기면은 아직 취미가 없는 사람도 있어요. 대학에 오려고 고등학교에서 공부만 하다 온 사람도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상대방한테 새로운 취미는 이런 게 있다 배울 수도 있는 거고, 카톡방에서 상대 프사에 농구 경기장이 있어. 그러면 케인이님은 농구 경기 보셨던데 농구 좋아하세요? 좋아한다 그러면 어? 저도 사실 케이티 좋아해요 이런 얘기를 해도 되고, 안 좋아한다? 그러면 그거 나름대로 또 얘기할 거리가 되죠. 아, 그럼 어떤 거 좋아하세요? 아니면 농구는 안 좋아하는데 왜 거긴 가셨어요? 이런 식으로 대화의 물꼬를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꼬꼬무를 할 수가 있다. 주의사항은 너무 매니악한 취미를 한 번에 드러내지 말 것. 저는 인터넷 방송 보는 거 좋아해요 라고 했는데 갑자기 오 미친 인터넷 방송 봐요? 저도 보는데 누구 누구? 랄로? 아야츠노 유니? 이러면 안 된다는 거. 다음은 여행 이야기입니다. 여행 이야기도 취미 이야기만큼 대화의 물꼬를 트기 좋습니다. 최근에 여행 어디 갔어요? 여행 가려고 계획 중인 곳 있어요? 지금까지 갔던 여행 중에 최고가 어디였어요? 여행을 가실 때 휴양이 좋으세요? 아니면 액티비티 즐기는 게 좋으세요? 가끔 가다가 여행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실 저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는 그냥 다른 취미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이외에는 연애 경험, 미팅 경험, 다들 최근 연애가 언제예요? 라던가 연애 스타일이 어때요? 그리고 대화만으로 텐션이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자기소개에서 쭉 대화로 가는 거예요. 대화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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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화술 이러다가 날 새는 거예요. 그래서 대화로 계속 즐거우면 그냥 뒤에 거 다 스킵해도 돼요. 알겠죠? 자, 다음은 술게임입니다. 술게임은 언제 하냐? 타이밍이 언제냐? 대화를 하다가 슬슬 대화의 속도가 줄어들고, 아 슬슬 술을 마시고 싶은데 담백하게 이제 술 게임하자, 텐션 좀 올리자, 술 마시고 싶어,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합니다. 여기 자료 화면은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라는 드라마인데 이것도 벌써 십 년이 넘었어요. 제가 이 드라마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드라마의 이 술 게임 장면이 너무 리얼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아, 방금 보신 영상이 현대 술게임이랑 다르지 않다가 아니라 똑같아요. 진짜 저렇게 하고요. 어떻게 천구백구십사 년인데 똑같지? 아무튼 똑같이 합니다. 술게임도 정말 다양합니다. 진짜 많아요. 사실 이거는 제가 만들려 하다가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너무 많아서 따로 그냥 안 만들었습니다. 아까 영상에서 본 것도 있고 그냥 대화로 진행하는 게임도 있어요. 뭐 손병호 게임. 지방에서 온 사람 접어, 남자 접어, 고추 있는 사람 접어, 나이 몇 살 이상 접어, 그래서 다 접으면 마시는 이런 게임이라던가, 방금 한 게임 같은 경우는 게임을 못하는 사람도 충분히 참여할 수 있겠죠. 적절한 게임 선택이 중요하다는 거. 그런데 적절한 게임을 선택하려면 좀 많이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경험의 영역이에요. 사실은 진짜 아무도 모르는 이상한 게임 하면 갑분싸 됩니다. 갑분싸 되고 바로 병신샷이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벌주를 먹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아파트, 아파트의 뮤직비디오죠. 아파트도 정말 게임에 몰라도 할 수 있는 간단한 게임 중에 하나다. 이렇게 딱 쌓아서 몇 층 걸리는 사람이 마시는 거라서 운 게임 같지만 꼼수를 쓰면 운 게임이 아니라는 거. 아, 술 게임을 열심히 하다가 화장실에 무조건 가게 돼 있습니다. 술이랑 물이랑 다 수분이기 때문에 방광을 비워야 합니다. 다들 화장실에 가면서 작전을 짜요. 친구랑 머리를 맞대고 얘기를 합니다. 난 침착맨, 난 개인, 이런 식으로 누가 마음에 드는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엔 전략이 딱히 없어요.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음은 술게임 이 부입니다. 술게임 이 부는 파트너를 정해요. 남녀가 팀이 돼서 팀게임을 하는 거예요. 조별 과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연좌제라는 게 됩니다. 파트너를 정하면 도원 결의를 하게 됩니다. 우린 한날 한시에 태어나진 않았으나 죽을 땐 한날 한시에 죽는다. 우리 유비 형이 술을 마시면 관우 장비는 마셔야 되는 거예요. 옆에 있는 남자애가 걸렸으면 술게임에 졌으면 여자애도 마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 입장에선 이 남자가 술을 안 먹도록 잘 변호해야겠죠. 서로가 서로의 변호사가 되는 거예요. 서로를 변호하면서 싹 트는 감정. 그런 식으로 가까워지게끔 유도하는 것이 이 술게임 이 파트너 게임이다. 그리고 게임 연좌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계속 파트너끼리 엮어줍니다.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야 너희 둘이 사와, 이런 식으로 파트너끼리 엮을 수도 있다. 강제 우결, 서로가 서로의 우결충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파트너가 생겼을 때부터 하는 귓속말 게임이라는 게 있어요. 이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사람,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요. 그러면 질문 받은 사람은 난 쟤, 이런 식으로 찝습니다. 그러면 이 질문이 무엇인지 궁금한 사람들이 술을 마시는 거예요. 질문을 받은 사람은 이 빨간 옷 입은 잼민이처럼 표정 연기를 잘해줘야 돼요. 심노잼 질문이라도 이렇게 하면은 다른 사람들 입장에서 야씨 어떤 미친 기발한 질문을 한 거지? 궁금하다. 이때 소비량이 엄청납니다. 술 소비량이. 중요한 것은 이때도 급발진은 금지다. 이전 질문이 부모님 말 잘 들을 것 같은 사람, 발냄새 날 것 같은 사람 이거였는데 갑자기 막 지금 당장 섹 하고 싶은 사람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단계를 계속 밟아서 뭔가 분위기가 좀 높은 수위를 허락할 것 같다? 그럴 때도 조심하고 조심해야 되는 건데 급발진하면 안 된다. 다음은 사실 미팅의 단계는 아니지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넣었습니다. 애프터, 소개팅이든 미팅이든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끝나고 나서 연락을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친구들이랑 겹치면 안 된다. 이번에 나는 솔로 이십사 기 정숙 마냥 친구들이랑 겹치면 친구 사이도 멀어지고 가능성이 낮아진다는 거. 그리고 뭐 상대가 연락 받아주면 그땐 차근차근 또 약속을 잡아서 또 만나는 게 예정된 수순이겠죠. 이제 timetable, 미팅의 식수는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 이외의 팁들이 뭐가 있을까? 첫 번째, 신분증을 챙기는 거예요. 대부분의 술집이 신분증을 확인합니다. 요즘엔 어떻냐면 딱 봐도 나이 드신 분, 사오십 대 분들한테도 신분증을 확인해요. 그거는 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확인을 하고요. 미리 챙겨두면 편하다. 두 번째, 두 번째 사실 가장 중요해요. 이거는 사회생활 하면서도 중요한데 본인의 주량이랑 주사를 파악해둬야 됩니다. 왜냐하면 술 먹고 어떤 주사를 부릴지 모르는데 만약 내 주사가 좀 폭력적이야. 아니면 막 갑자기 바지를 벗어. 그런 주사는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기 좀 그렇겠죠. 내 주량이 딱 한 병 반이야. 그러면 미팅에 나가서 딱 한 병까지만 마시는 거예요. 아, 이 이상 마시면 안 된다라고 선을 확실하게 긋는 것이 좋습니다. 주사는 사실 너무 다양해서. 세 번째, 친구 잘 챙기기. 같이 가는 사람은 전우예요. 고등학교 친구든 고향 친구든 대학 동기든 선후배든 계속 볼 사람들이에요. 대학 졸업하고 생각 거라 하더라도 사 년은 봐야 돼요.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더라도 잘 챙겨야 돼. 친구 안 챙기고 집 가서 롤하면 그 다음 날부터 술 취한 친구 버리고 혼자 롤하러 간 새끼로 찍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챙겨야겠죠?